네, 파인엠텍 종목 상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죠. 지금 파인엠텍은 애플 아이폰 공급망이 확정이 되면서 내장 힌지와 외장 힌지를 동시에 최초로 이제 공급을 하는 회사입니다. 어, KH바텍은 지금 외장 힌지만 공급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어, 최근에 KH바텍 대비해서 파인엠텍이 상승하는 것은 KH바텍은 이제 중국 환리라고 하는 경쟁 구도가 하나가 이제 있습니다. 이제 에, 지플립 식스죠. 거기에서도 중국 환리하고 거의 오십 대 오십으로 납품을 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KH바텍이 어, 파인엠텍은 아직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KH바텍 잠깐 볼까요? 재무를 잠깐 보시면 아직까지 작년에 이어서 적자입니다. 근데 KH바텍 같은 경우는 어, 작년에 이백억이나 매출을 영업이익 달성했고요. 그리고 올해 일 분기도 흑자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 멀티플 선행, 선행으로도 아마 열 배 정도 수준일 것 같은데, 근데 KH바텍보다는 지금 파인엠텍 쪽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에, 수급이 쏠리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자, 뉴스 잠깐만 보시면 제가 투자 경고 이 종목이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지정일이 칠월 이십일일이기 때문에 아마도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주가가 상승폭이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 해제 요건에 이 들어가려면 그 다음날 바로 해제가 되려면 예, 주가 랠리가 이렇게 좀 기준이 있죠. 뭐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게 T 플러스 이게 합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정확하게 언제까지 올라야 된다 이것까지는 계산이 뭐 당장은 힘들지만, 그래서 파인엠텍에 대해서 제가 레포트 분석과 함께 왜 파인엠텍을 계속 지켜봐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 있는 내장힌지하고 외장힌지가 왜 틀린, 틀린지를 말씀을 좀 해드릴 텐데, 외장 힌지 같은 경우는 안에 우리가 폴더블 폰을 접을 때 이음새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개의 서로 이 패널들이, 어, 뭐, 이 접을 때, 어, 분리가 되지 않게 좀 더 탄탄한 이음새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내장 힌지는 패널 뒤에 backplate라고 하는 그것을 이제 지지해주는 역할, 그게 이제 내장 힌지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개의 개념은 힌지의 개념은 비슷하지만 아, 하, 해주는 역할이 일부는 틀리다. 근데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내장하면 파, 내파라고 <laughs> 외우시면 되는데, 아, 그래서 예, 외장힌지까지 진출을 하면서 뭐 아직 매출이 그렇게 막 유의미하게 증가폭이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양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메리트를 갖고 있고, 어, 삼성 디스플레이 공급망이 아이폰에 채택이 됐다. 그래서 어, 외장힌지는 케이에이치바텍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은 어, 독점 공급하는 파인엠텍 쪽으로 매기가 조금 더 쏠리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요거 그림을 제가 다시 내리고요. 이 레포트를 하나 보여, 보내드릴 텐데, 이 레포트가 두 가지 중에는 요거 제가 요거 최근에는 어, 만원 이상의 목표가 레포트가 나왔는데, 요, 요 제가 띄워드릴 레포트에서는 뭐 팔천 원대 목표가 지금 당연히 넘어섰고요. 영업이익을 이 분기 이큐 사십억, 예, 와이오 기준으로도 조금 감소 전망하고 있어서 저는 일단 파인엠텍 이따가 차트 보여드릴 거지만 상승 추세를 계속 따라가기보다는 눌림목이 한번 있을 겁니다. 다음 주에 그때를 좀 더 공략해보자. 그리고 삼성 이 Z폴드 출시가 세븐 출시가 이십사 일인가요? 다음 주에 있는데 어, 유의미한 매출 성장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한 단계 re-rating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북미 공급사 공급에 앞서서 이 capa 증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때, 자, 그러면 multiple 예상을 보겠습니다. 올해 어, 포워드 선행으로 보면 백십사 배. 올해는 너무, 올해는 굉장히 비싸죠. 근데 주가라는 게 올해만 보느냐, 내년까지 보고 내후년도 보죠. 왜냐면 이 Z폴드하고 아이폰 공급사라는 메리트와 함께 폴더블 폰의 시장 침투율이 지금 전 세계 globally 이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예, 폴더블 폰으로의 교체 수요가 향후에는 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되겠죠. 다 폴더블 폰을 쓸 겁니다. 그래서 이십칠 년도 육 점 사 배까지 싸지는 흐름에서는 아마도 multiple 증가폭을 계속해서 우리가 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자, 지금 파인엠텍 이제 차트 상담하고 마칠 건데요. 제가 왜 파인엠텍을 봐야 되는지는 앞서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주가가 벌써 최저점에서 볼 건 아니고요. 전고점 돌파 시점이 칠천 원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칠천 원대 돌파하고 박스권이었던 여기 제가 선을 한번 거드리는 이 만 원대 자리가 장기간의 저항대였거든요. 이십삼 년도 사월달 저항대, 그리고 이십사 년도 오월달 저항대. 정확하죠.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아마도 저항대 걸릴 가능성. 오, 여기도 있네, 저항대가. 이십이 년도 시월달 저항대. 와, 이거는 거의 여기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을 얘네가 잘 흡수하느냐, 컨센을 일부 상회하느냐, 그것도 있을 거고, 이십사일 날 갤럭시 폴더블 지, 지폴드 지플립이 출시되고 의미 있는 실적이, 저는 시연회 가보셨나요? 그리고 광고 가, 보셨나요? 소름 돋죠, 그죠? 그리고 이 두께가, 두께감이요, 기존의 플래그십 모델들 여러 개 제가 같이 잡아봤는데 가서 와, 획기적입니다. 저는 성공한다고 봐서 아마도 조정폭 이후에 만약에 조정을 뭐 만원대 이하로 예를 들어 빠지면 신규 진입 시점은 부담 없을 거라고 봐서 파인엠텍에 대해서는 어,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목표 주가는 지금 당장 설정을 제가 뭐 찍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폴더블 폰의 부품의 최강자 파인엠텍 종목 상담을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꼭 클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종목 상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